소유야 빠져.
초록 필드 위 화이팅의 외침, 땀방울 속에 꿈을 심어 드림. 한계는 없어, 오늘도 달려 달려 일어나 부딪혀 최준기의 전사들.
사람부터 막아. 사람부터. 더 붙어라. 오늘 소유야. 아, 공 받으려고 해. 주한이도. 주한이 받아줘야 돼. 현우 벌려. 반대 승훈이 봐봐. 반대 승훈이 봐봐. 승훈아 꺾어. 야. 승우 뛰다가 서서 받아야 돼. 그래야 얘가 못 보고 있잖아. 승훈이 살짝 걸쳐놔. 승훈이 위에. 승훈이. 주찬아 땡겨야 돼. 걸으면 안 돼. 현우 안으로 들어가. 이거 땡겨. 주한이 땡겨. 주한이 땡겨. 주한이 땡겨. 주한이 땡겨. 앞으로 치고. 안 되면 접어. 핑크. 너무 바짝 붙지 마. 주한아 너무 바짝 붙지 마. 그렇지. 너무 바짝 붙으면 안 돼. 손 하나 뻗어서 받는 정도만. 네, 주먹 던지까지 던져봐. 뭐 어디까지 던지나 보자. 그렇지. 소유, 소유, 소유. 오이, 좀 나가. 주찬이 벌려. 주찬이 받아주고. 천천히. 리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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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 Good 패스. 잘 봤다. 직선적이잖아. 가운데 있잖아. 기울이 뒤에 한 발 가야 돼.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친다, 친다. 그렇지, 그렇지. 주찬, 주찬! 오케이. 주찬이 한 발 더 와야 돼. 우겸아. 현우 가야지, 현우 가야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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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라인 올려. 라인 올려. 주한아 가운데 들어온다잉. 현우 같이, 현우 같이. 골. 체육 많이 늘었다. 어? 현우. 믿고 줘, 믿고 줘. 믿고 주면 돼. 오케이. 나이스 터치. 오케이, good. 현우 방금 터치 좋았어. 조현우, 조현우. 근데 더 빨리 올려야 돼. 받아, 받을 수 있네. 서 있으면 안 돼. 와, 정아 이기고 있으니까 오늘 웃는 거 봐라. 와, 그때 울더니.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코너. 주찬아 준비해.
네가 있는 그곳은 최준기FC.